자, 이번에는 횡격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Diaphragm.
자, 이 횡격막이라는 것은 가로 횡자, 가릴 격자, 그다음에 막막이라고 사용을 합니다. 자, 가로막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 횡격막은 배를 위쪽과 아래쪽으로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. 횡격막을 기준으로 위쪽에는 심장과 폐가 있고 그 심장은 이 횡격막에 붙어 있으며 그 심장을 양옆에 폐에서는 서늘한 기운으로 균형을 맞춰줍니다. 횡격막의 아랫부분에는 오른쪽에 간이 위치하고 있고 그 간은 횡격막에 붙어 있습니다. 이 간의 아래쪽에는 담낭이라는 기관이 있는데 이 담낭도 간에 붙어 있습니다. 흔히 쓸개라고 얘기를 하죠. 쓸개에 붙었다 얘기하는 그 쓸개입니다. 그 다음 횡격막을 기준으로 아래쪽에 위장이 매달려 있습니다. 그 위장의 뒤쪽에는 비장이 붙어 있고 위장의 아래쪽에는 소장이 매달려 있으며 아래쪽에는 대장이 매달려 있습니다. 이 횡격막은 평소 수의근으로서 활동을 하며 호흡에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수면 시에는 불수의근으로 활동하면서 내가 의식하지 않고도 알아서 움직여주는 불수의근이 됩니다. 이 횡격막은 경추 3번에서 5번 꼬리를 갖고 있는 횡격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. 이 횡격신경은 내려가면서 심장을 거쳐가기 때문에 심장의 문제에도 이 횡격막이 관여를 합니다. 횡격막은 한번 움직일 때마다 온몸 전체에 있는 근육 650여 개의 근육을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굉장히 얇은 막으로서 경락에서는 11개의 경맥이 이 횡격막을 지나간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경락 인형을 보시게 되면 앞쪽 전체에 경맥이 다 표시가 되어 있고 뒤쪽에는 족태양 방광경과 동맥이 있는데 이 족태양 방광경을 제외한 모든 경맥이 이 앞쪽에 다 지나간다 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횡격막이 혈액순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려 봅니다. 이 횡격막이라는 근육은 심장 아래쪽에 붙어 있는데 그 위에 있는 심장이 예를 들어 평생 100만 번만 뛰는 코드를 입력받았다라고 가정해 봅니다. 100만 번만 뛰면 되는데 그 밑에서 횡격막이라는 근육이 도와주는 거죠. 심장이 100만 번만 뛰면 되는데 횡격막이 한 20만 번 정도 같이 뛰어준 겁니다. 그랬더니 이 사람이 총 그러면 120만 번을 뛰게 되죠. 이 심장이. 그랬을 때 이 사람은 몸을 살아가는 반응에서 살려내는 반응으로 변형이 되었고 결과적으로는 수명이 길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호흡을 할 때에도 관여되는데 심장의 양 옆에는 뜨거운 심장의 옆에는 서늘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이 폐가 심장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습니다. 결국 횡격막 위에 있는 심장과 폐의 조화로움은 횡격막이 관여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횡격막 위에는 심장이 붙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횡격막 위에 심장이 위치하게 되면서 그 심장의 뜨거운 기운을 양옆에 있는 폐가 서늘하게 잡아줍니다. 결국 이 횡격막 위쪽에 있는 심장과 폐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드는 것이 횡격막이라는 거죠. 자, 이 횡격막은 뿌리가 경추 3번에서 5번에 있습니다. 그 경추 3번에서 5번에서부터 내려오는 횡격신경은 심장을 지나게 됩니다. 때문에 심장과 연관이 되어 있고 실제 심장 질환과도 영향을 받습니다. 심장의 양 옆에 있었던 폐에는 근육이 없기 때문에 횡격막이 아래에서 심장을 보조하고 있는 것이죠. 결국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횡격막이 위에서 아래로 움직여주며 온몸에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그 반응은 살아가는 반응에서 살려내는 반응으로 변화한다라는 거죠. 폐에는 어떤 영향이 있냐면 폐가 횡격막에 얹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운동을 할 때 이 폐에는 사실 근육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근육이 없는 폐를 도와 이 아래쪽에 있는 횡격막이 호흡을 도와주게 됩니다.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이 횡격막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내장기를 압박하고 다시 숨을 뱉었을 때에는 횡격막이 올라가면서 내장기의 공간을 만들어주게 됩니다. 이렇게 횡격막이 제대로 움직여주지 않으면 이 안쪽에 있는 내장기의 움직임이 없어집니다. 특히나 위장 같은 경우에는 본능의 장기로서 뭔가를 먹고 소화시키면서 우리 몸을 살려냅니다. 그런데 이 복식호흡을 하지 않는 내장기는 그 공간이 협소하고 잘 움직여지지 않아 위가 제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횡격막을 뜯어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구멍이 총 3개가 있습니다. 그 구멍 중에 하나는 척추 쪽에 가까운 복강동맥, 여기 복강동맥이 지나가는 곳이 있고, 그 다음에 대정맥, 자, 정맥이 지나가는 구멍, 그 다음에 식도가 지나가는 구멍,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. 너무 크네. 자, 이 식도가 지나가는 구멍도 중요한데요. 당연히 혈관이 위아래로 움직이고, 이 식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자, 얘가 식도라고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목에서부터 고정시키기 위해 얘를 좀 빼줄게요. 빨대를 이렇게 빼고, 자, 입에서부터 음식물이 소화되는 과정을 보게 되면 입을 통해 입에서 그 교근을 이용한 저작작용을 통해 음식물이 식도로 내려가게 되고, 그 식도를 타고 위로 오게 됩니다. 위장은 이 횡격막에 매달려 있는 장기로서 식도가 횡격막을 관통하여 위장과 연결되는 부위를 하부식도 괄약근이라고 얘기합니다. 이 하부식도 괄약근은 횡격막이 양옆에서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횡격막이 이 식도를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면 식도 열공 탈장이라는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. 이 밑에 매달려 있어야 하는 장기인 위장의 그 윗부분이 이 횡격막을 뚫고 이 식도 부분으로 올라와 버리는 거죠. 우리가 음식물을 먹으면서 공기도 함께 마시게 되는데, 이런 복압을 조절하는 것이 횡격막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이나 그다음에 만성 위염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복식호흡을 하시면서 이 위장과 관련되어 있는 질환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